키가 컸어요.
아침부터 두다는 높은 나무를 바라보고 있어요.
사과다. 꿀꺽. 사과, 도망가지 말고 기다려. 쌩.
음, 음,
어, 어, 내 사과야. 내 사과야.
맛있다. 음, 이건 내 사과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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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처럼 키가 커야 따먹을 수 있지. 아하, 어허.
뭐야?
음, 두다, 넌 요만하고 난 말이지 이만하고. 하!
어.
꼬맹이 두다, 안녕.
음, 꼬맹이 아니야. 나도 스캣만큼 클 거야. 음.
냐냐냐냐냐냐냐. 물 많이 먹고 쑥쑥 자라렴. 어?
<laughs> 나도 물.
아, 깜짝이야. 두다, 여기서 뭐해?
<laughs> 나도 물 많이 먹고 쑥쑥 클래.
아, 두다, 그런다고 키가 크진 않아.
<laughs> 물. 물. 응? 왜?
<laughs> 두다는 나무가 아니니까.
응.
나나나나나나나. 어? 어, 두다, 여기서 뭐해?
자, 아, 다다, 다다, 나 좀 당겨줘.
어? 왜?
암튼 당겨줘, 빨리, 빨리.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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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당겨.
이렇게.
좀 더. 짠. <laughs> 다다, 나 커진 거 같아? 좀 커졌겠지?
응,
<laughs> 두다다다다다다다.
응, 그대로인데. 음.
두다다다다다. 흐차차차. 응? 뭐야, 그대로잖아. 하나도 안 컸어. 음. 스캣, 스캣.
아유, 누가 스캣님의 낮잠을 방해하는 거야? 아?
여기, 어, 여기, 어, 어, 아, 나 두다 여기 있다고.
누구지? 누구냐고? 어이쿠야! 꼬맹이 두다가 여기 있었네. 미안, 잘 안 보였어.
어, 스캣, 어떻게 그렇게 컸어?
응? 그거야. 잘 먹고 잘 자고. 아니지, 두다를 좀 놀려줄까?
<laughs> 있잖아, 비밀인데 나한테 키 크는 마법이 있거든.
응. 어, 마법? 마법이 어디 있는데?
키가 크고 싶어? 알려줄까?
응, 응.
다음에 핑카를 탈 때 나도 데려간다고 약속하면.
어, 아, 약속, 약속!
좋아! 수리수리 마수리 아브라카다브라!
음, 음. 와, 이제 내가 커진 거야?
에이, 그건 아니지. 이 마법은 말이지, 햇빛이 쨍쨍한 오후에 나타나지.
어, 말했지? 응, 햇빛 쨍쨍.
점심을 먹고 오후 간식을 먹고 나면
점심 먹고 간식 먹고.
그럼 두다는 점점 더 커질 거야.
정말? 그걸 어떻게 알아?
바로 이거! 그림자를 보면 알 수 있어.
그림자?
<laughs>
아, 꿀꺽. 햇빛 쨍쨍. 점심 먹었고 간식 먹었고 이제 나간다. 안 볼래. 볼래. 아, 안 볼래. 볼래. 얼마나 컸을까? 이야! 내가, 내가 키 컸다! 닫아, 닫아, 닫아!
두다, 무슨 일이야?
짠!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음, 글쎄. 그러고 보니
그러고 보니
아까보다 배가 더 나온 것 같은데?
어이구, 그게 아니라 내 키가 이만큼 커졌다고! 야호! 키가 컸다!
무슨 소리지? 음.
음, 하하하하하! 나는야 키 큰 두다! 무슨 일이든 해낼 수 있지! 음, 하하하하하! 아니, 저건? 트리토! 위험해! 흐짜! 키 큰 두다 해결! 쌩!
음.
어? 어? <laughs> 내 키가 엄청 큰 것 같아! <laughs> 어? 키 큰 두다 출동! 에따, 오리야 조심해. 그럼 두다는 바빠서 이만. <laughs> 두다다다다다다다. <laughs> 내가 친구들을 구할 수도 있네. 와하! <laughs>
어서 돌려줘!
에롱, 가져가 봐라.
내 모자 돌려줘! 내 거라고 어서 내놔!
잡아봐라.
내 모자. 아이고.
다다다다다다. 키 큰 두다 또 해결! 생!
응? 뭐야?
뭐지?
<laughs> 우와, 나는 키 큰 두다다.
두다다다다다다다. 야호! 햇빛 갱! 갱? 어? 어? 어 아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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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자, 그림자! 어딨지? 난 계속 키 큰 두다 할 건데, 할 건데. 음, 마법이 사라졌어. <laughs> 그림자도 키 큰 두다도 사라졌어. 어.
두다, 두다, 찾았잖아. 어디 갔었어?
응, 다다.
어? 왜 힘이 없어?
음.
어, 왜 그래? 우리 별자리 탐험 갈 건데 어서 가자.
난 안 갈래.
응.
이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걸. 난 키도 작고 그림자도 없으니까.
그림자?
난 이제 키 큰 두다가 아니야. 더 이상 숲속 친구들을 도울 수도 없고 좋은 일도 할 수 없어.
아!
에? 혹시 두다가 긴 그림자를 보고 음.
키가 컸다고 생각했나? 그런가 봐.
<laughs> 별자리 탐험 간다고? 나도 갈래. 아, 두다, 나도 태워주기로 약속했잖아.
어, 스캣, 미안.
응?
하지만 난 안 갈 거야. 마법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해.
아? 마법? 키 크는 마법? <laughs> 그건 다 거짓말인데.
뭐?
뭐?
거짓말?
거짓말.
스캣이 거짓말을 한 거였다고? 이상하다. 근데 어떻게 힘이 막 생겼지? 그래서 트리토도 구해줬는데, 오리도 구해줬는데, 피기 펑디도 구해줬는걸?
아, 두다, 그건 말이야.
어?
마법 때문이 아니라 모두 두다의 힘이었던 거야.
두다의 힘?
응, 친구들을 사랑하는 두다의 마음에서 힘이 났던 거야. 두다 멋지다.
대단해. 내가 멋져? 대단해?
두다는 친구들을 도왔잖아.
우와, <laughs> 키가 작아도 친구를 도울 수 있어? 그럼 그럼 그렇지.
두다 최고인데?
우와, <laughs> 그렇구나. <laughs> 이젠 마법 없어도 돼. <laughs> 키 안 커도 돼.
그래, 멋진 두다.
<laughs> 두다다다다다, 멋진 두다 출동! <laughs>
그래서 별자리 탐험은 언제 가냐고!
키가 커도 키가 작아도 괜찮아요. 두다는 두다라서 아주 특별한 거니까.